여러분, 요셉은 애굽의 총리가 되려면 그 나라의 언어를 했어야 돼요. 그런데 이스라엘과 이집트는 언어가 달랐잖아요. 언어를 가장 빨리 배우는 방법이 뭔지 아세요? 그 나라 가서 사는 거죠. 그런데 그 나라 가서 사는 것만으로 안 되고 노예로 팔려가면 가장 빨리 배울 수 있습니다. 말을 못 알아들으면 맞아 죽거든요. 살기 위해서 목숨을 걸고 언어를 배워요. 목숨을 걸고 문화를 배웁니다. 왜냐하면 종의 신분으로 그 나라의 문화를 이해하지 못하고 주인에게 행동했다가 또 매를 맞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목숨을 걸고 언어와 문화를 배워요. 그런 다음에 보디발 장군의 눈에 들어서 보디발 장군이 하나님이 그와 함께하는 것을 봤대요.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하는 걸 봤대요. 그리고 뭘 시켜요? 집안의 경제권을 맡깁니다. 종의 신분으로 경제를 배우는 거예요. 보디발 장군은요, 왕의 경호대장이었어요. 엄청난 재산을 가지고 있고 큰 땅과 집을 가지고 있었어요. 감옥이 보디발 장군 집에 있었으니까 엄청난 사람이었어요. 그 집안의 경제권을 맡겨요. 종의 신분으로. 보디발 장군 아내에게 모함을 받아요. 그리고 어딜 가죠? 감옥을 가요. 지금까지 언어, 문화, 경제 다 배웠어요. 그러면 정치, 행정만 배우면 돼요. 그러면 총리가 될 자격이 돼요. 그죠? 그런데 요셉이 갔던 감옥에 가자마자 얼마 안 돼서 정치범들이 들어와요. 왕이 가장 신뢰했던 정치인들이 들어와요. 떡관원과 술관원. 여러분, 그들과 함께 합숙훈련하는 거예요. 이렇게 위미션을 왕의 죄수들과 함께 위미션을 하는 거예요. 몇 박 며칠, 몇 년 동안 합숙훈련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정치를 가장 잘 배울 수 있는 방법은 합숙훈련 받는 거죠. 이거 얼마나 대단합니까? 어디 가지도 못해요. 24시간 훈련 받으니까. 그리고 요셉이 또 뭘 하냐면, 하나님, 간수들이 그래요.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하는 걸 봤대요. 그리고서 뭘 맡기냐면 감옥에 행정을 맡깁니다. 그러면 요셉이 총리가 될 것들을 다 갖췄죠. 요셉이 바로의 꿈을 해몽할 때 바로가 본 거예요. 얘가 언어를 원어민처럼 해요. 문화를 꿰뚫고 있고 앞으로 7년 동안 풍년이 있고 그 다음에 그만큼 흉년이 있을 거고 어디에 어떻게 곡식의 창고를 마을마다 짓고 행정을 하는 거죠. 정치를 하는 거죠. 경제적인 관념이 다 있는 거예요. 이 사람이 다 알고 있는 거예요. 바로가 보기에. 그리고 앞으로 5분의 1의 세금을 더 걷고 나중에 풍년이 끝나고 흉년이 되면 어떻게 풀고 이 이야기들을 바로에게 다 하는데 바로가 듣더니 야, 얘는 총리 해야 돼. 얘는 다 갖췄어. 그래서 총리가 돼요. 요셉이 그 훈련받는 과정 동안 편안했을까요? 여러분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 힘든 것보다 말도 안 되게 힘들어요. 여러분 노예로 팔려가봤어요? 노예로 팔려가서 매 맞아봤어요? 안 맞아봤으면 말을 하지 마요.
현대판 노예, 요셉이 노예됐던 것만큼 안 힘들걸요. 그 모든 과정을 다 겪었어요. 그리고 그를 더 크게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제처럼 더 높임을 하나님께서 받으셨습니다. 요셉을 통해서. 할렐루야. 여러분 지금 여러분 상황이 힘들지라도 하나님 여러분들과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그것만 믿으시면 됩니다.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고 절대로 물러서지 마십시오. 하나님 여러분 훈련시키고 계시고 반드시 여러분 통해서 새 일을 이루실 겁니다.